자, 영감 파트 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것은 품사인데요. 명사란 무엇인지, 동사란 무엇인지 이런 것을 배우는 시간이죠. 자, 여러분, 품사는요, 영어 공부의 시작이고 기초 중에서도 가장 기초예요. 그래서 다른 기초 영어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이고 성인이시니까 이 정도는 알 거라고 전제를 하고 설명하지 않거든요. 자, 하지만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알 거라고 전제하기보다는 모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강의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품사도 설명을 할 거예요. 초보자 분들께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그런데 선생님은요, 품사를 설명하다 보니까 약간은 손해를 보는 것도 같아요. 다른 기초 강의에서는 안 하는데 저는 하잖아요. 그래, 그랬더니 첫인상이 왠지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거 완전히 왕 초보자가 보는 강의 아니야 라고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 우리 강의 영감 파트 원은요, 왕 초보자도 볼 수 있는 강의인 것은 맞지만 왕 초보자만을 위한 강의인 것은 아닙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작은 꿈을 꾸면서 이 강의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단지 초보자분들께 영어의 맛을 살짝 보여드리기 위한 그런 강의가 아니고요. 훨씬 더 커다란 꿈을 꾸면서 이 강의를 만들고 있는데, 자, 영어 문법을 하나에서부터 백까지 쉽고 자세하게 확실하게 설명해 드리는 게 선생님의 목표예요. 오늘은 그 첫 번째 날로서 영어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품사를 배우는 거죠. 자, 영어를 약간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은 어쩌면 모르는 게 많이 나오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게 얼마나 나오나 보자 라는 생각으로 강의를 듣지 마시고요. 저 선생님의 실력과 열정을 확인해야겠다. 쉽게, 자세하게, 확실하게, 체계적으로 설명을 하는지 한번 봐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강의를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앞으로 강의가 진행되면서 영어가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질 거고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점점 나오겠죠. 하지만 앞으로도 변하지 않는 게 있다면 선생님이 오늘 보여드리는 실력과 열정은요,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영어 공부를 하시면서 대충밖에 몰랐던 거, 그리고 너무 어려워서 전혀 몰랐던 거, 그 모든 것들을 제가 확실하게 이해시켜 드릴 거고요. 어, 여러분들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있으시고 약간은 하지만 그동안 좀 대충대충 해와서 기초부터 제대로 한번 다시 공부해 보고 싶은 분들도 있으시죠? 그 모든 분들께 커다란 기쁨과 만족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품사란 단어의 갈래인데요. 영어 단어를 나누면은 여덟 갈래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팔품사라고 하는 건데, 자, 여러분 팔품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아는 분들은 말씀해 보세요. 명사, 동사. 자, 동명사 하신 분 있으시죠? 동명사가 꼭 나오던데요. 동명사는 품사가 아니죠. 자, 팔품사는 바로 이런 것들인데요. 팔, 어, 팔품사를 한꺼번에 전부 다 공부하는 것은 효과적이지가 못해서 오늘은 가장 중요한 네 가지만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감탄사는요, oops나 gee 이런 건데요. 이런 건 뭐 공부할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공부하실 것은 총 일곱 종류인 셈이고요. 자, 그리고 전치사와 접속사는 나중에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대명사는요, 말 그대로 대명사, 명사를 대신하는 단어라서 명사나 대명사나 특성이 비슷해요. 그래서 어, 크게 봐서 뭐 대명사는 명사에 포함되는 것쯤으로 봐서 당분간은 대명사를 언급하지는 않을 거예요. 나중에 대명사만의 독특한 점을 배워야 할 때가 오거든요. 그때 가서 대명사라는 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개를 지우고 나니까 오늘 배울 네 가지가 남게 되었는데, 자, 품사의 이름을 쉽게 기억, 어, 기억하는 방법은요. 자, 여러분들 우선 공통적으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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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로 끝나고요. 그리고 첫 글자들을 보니까 명동 형부죠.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 서울에 명동이 있고 또 언니의 남편을 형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명동에 사는 형부를 생각해 보시면 쉽게 기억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품사가 뭐라고요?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자, 명동 형부에 대해서 오늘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이미 공부해본 분들도 많으시죠? 자, 여러분들께 명동 형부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이요, 동사는 동작이요, 형용사는 꾸미는 거요, 부사는 어, 글쎄 잘 모르겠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보통 이 정도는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명동형부의 일부분밖에 안 되고요. 선생님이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각각에 대해서 세 가지씩을 꼭 아셔야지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끝 글자 나타내는 것, 역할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필기 같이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필기는요, 선생님이 칠판에 쓰는 거 전부 쓰실 필요는 없고요. 선생님이 필기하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것만 쓰시면 되는데, 뭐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적으셔도 상관은 없고요. 자, 필기해보세요.
자, 명사부터 할게요. 영어 단어 말고 단어의 뜻을 보시는데요. 특히 끝 글자를 보세요. 인, 상, 리, 미. 공통적인 끝 글자는 없죠. 명사는 공통적인 끝 글자가 없다. 자, 그리고 시인은 사람이죠. 책상은 사물이고요. 코끼리 같은 동물도 사물로 치고 재미 같은 무형물, 형체가 없는 것도 사물로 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쉽게 생각해서 명사 중에서 사람이 아닌 것은 전부 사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낸다. 자, 여러분들 필기하시고요. 동사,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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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전부 다자로 끝나죠? 백 퍼센트. 모든 영어 동사는요, 다자로 끝납니다. 자, 그리고 운전하고 먹고 달리는 건 동작이잖아요. 영어 동사는 거의 동작을 나타낸다. 물론 이다처럼 동작을 나타내지 않는 것도 몇 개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은 동사는 동작을 나타낸다 라고 알아두셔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필기해 보시고요. 자, 잠시 영어 동사의 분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영어 동사는요, 크게 봤을 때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로 나뉘어요. 비동사는 우리말로 해석하면 이다이고 일반 동사는 뭐뭐 하다인데, 자, 비동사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걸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일반 동사입니다. 자, 동사의 분류에 관해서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할 거니까 오늘은 한번 읽어만 보시면 되는데, 음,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일반 동사다라는 이 정도의 사실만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릴, 어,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중에서 is나 뭐 am이나 이런 거를요, 은는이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민호는 원한다 영어로 해보세요 하면은요, 민호 is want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자, 민호는 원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is를 비롯한 비동사는 은는이가가 아니고요. 비동사는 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민호 is want 하시게 되면은 민호는 이다 원한다가 돼버려요. 말이 이상하잖아요. 자, 그래서 민호는 원한다 영어로 하시려면은 그냥 민호 want 하시면 되는 건데요. 자, 영어에는 은는이가가 없습니다. 없지만은 우리가 영어 문장을 해석할 때 그냥 편의상 민호는 이런 식으로 은는이가를 그냥 갖다 붙이는 것 뿐이에요. 그냥 편의상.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은 책에 나오니까 안 쓰셔도 되고, 자, 여러분들 중에서 is나 am 같은 비동사가 은는이가인 줄 아셨던 분들은 어, 비동사가 은는이가 아니라고 요거 정도 필기해 놓으시면 되겠네요.
자, 형용사는요, 운, 푼, 은, 니은으로 끝나죠. 형용사는 니은으로 끝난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될 거예요. 일부 리을이나 의로 끝나는 것이 있기는 한데 어, 일단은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니은으로 끝나니까 여러분들께서 형용사는 니은으로 끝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아름답고 슬프고 작은 거는 어떤 상태나 성질이에요. 그래서 형용사는 상태나 성질을 나타낸다. 자, 필기하시고요. 부사는요, 에, 에서, 게 이런 글자들로 끝나는 특징이 있기는 한데 아닌 것도 엄청 많아요. 자, 그리고 이전에, 이후에 같은 단어는 시간이죠. 이전, 이후. 거기에서, 여기에서, 집에서 같은 단어는 장소죠. 또 신중하게, 완벽하게 같은 단어는요, 우리가 일을 할 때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 어떤 방법으로 할 건지를 알려줘요. 예를 들면 신중하게 할 거다, 완벽하게 할 거다. 그쵸? 그래서 신중하게나 완벽하게 같은 단어는 방법이다. 방법을 나타낸다. 자, 그리고 부사 중에는 이유를 나타내는 것도 있고요. 그 외에도 많습니다. 자, 하지만 우선은 부사, 어, 부사는 시간, 장소, 방법, 이유를 나타낸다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부사는요, 끝 글자도 그렇고 나타내는 것도 그렇고 워낙에 다양성이 커서 부사는 한마디로 딱 잘라서 설명하기에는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필기하시고요. 자, 중간 정리해 볼게요. 간단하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암기까지 해버리세요. 명사는 공통적인 끝 글자는 없다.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낸다. 동사는요, 다자로 끝나고 동작을 나타낸다. 형용사는 니은으로 끝나고 상태 성질을 나타낸다. 부사는요, 에, 에서, 게 자로 끝나고 시간, 장소, 방법, 이유를 나타낸다. 자, 여러분들 간단하니까 바로 외워버리시고요. 여러, 어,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 있는 단어들의 품사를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예쁜, 슬픈. 니은으로 끝나고 상태니까 형용사. 꽃, 시인, 사람이나 사물이죠. 명사. 빠르게, 집에서, 개자나 에서로 끝나고 방법, 빠르게는 방법, 집에서는 장소죠. 부사네요. 자, 달린다, 머물렀다, 다자로 끝나고 동작을 나타내죠. 동사다. 자, 여러분들 근데요, 여러분들 마시는 음료수 사이다, 이거 다자로 끝났으니까 동사인가요? 그건 아니죠. 그리고 시인이나 괄약근, 여러분들 괄약근 아시나요? 자, 여러분들 똥, 똥꼬에 힘 줘보세요. 아, 자, 이렇게 힘을 줬다 뺐다 하면은 오므렸다가 풀었다가 할 수 있는 근육 있죠. 그게 괄약근인데 니은으로 끝났으니까 형용사인가요? 그건 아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품사를 판단하실 때에는요, 끝 글자만 보지는 마시고 끝 글자 나타내는 것, 그리고 지금부터 배우게 될 역할까지 종합적으로 보신 다음에 품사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방금 보셨던 사이다, 시인, 괄약근의 품사는 명사죠, 명사. 자, 지금부터는요, 단어의 역할에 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어가 여러 개 모이면 문장이 되죠, 문장. 문장 속에서 단어들은 저마다 맡은 역할이 있는데요. 먼저 형용사와 부사의 역할을 배워보면은, 자, 여러분 지금 선생님의 모습이 되게 심플하죠. 제가 원래 잘 안 꾸미는 편인데요. 만약에 목걸이나 귀걸이나 반지 같은 장식품을 하면요, 좀 더 화려해지잖아요. 자, 여러분 형용사와 부사는요, 단어들의 세계에서 장식품으로 볼 수가 있어요. 다른 말을 꾸미는 역할을 하거든요. 자, 그냥 꽃, 그냥 시인 하면 단순하지만요, 꽃은 꽃인데 어떤 꽃인지 예쁜 꽃, 시인은 시인인데 어떤 시인이냐? 슬픈 시인. 자, 어떤가요? 표현이 좀 더 화려해지고 의미가 자세해지고 분명해지는 효과가 생겼죠. 이런 것을 꾸민다고 하고요. 좀 더 어려운 말로는 수식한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냥 달린다, 그냥 머물렀다는 단순하지만요, 달리긴 달리는데 어떻게 달리냐? 빠르게 달린다. 머물렀긴 머물렀는데 어디서 머물렀느냐? 집에서 머물렀다. 자, 어떤가요? 마찬가지 효과가 생겼죠? 자, 지금까지 보셨듯이 형용사와 부사는요, 마치 장식품처럼 다른 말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데, 형용사는 명사를 꾸미고 부사는 동사를 꾸밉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제는 명사와 동사의 역할에 대해서도 배워야 되는데 이 명사와 동사의 역할은요, 좀 어려워서 지금 설명드리기는 조금 곤란해요. 그래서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동사는 술어 역할을 한다 라고 그냥 암기만 해주시고요. 자세한 설명은 바로 다음 시간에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명동형부에 대해서 끝글자, 나타내는 것, 역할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자, 영어 공부를 좀 더 편리하게 하려고 약자를 쓰는데요. 명사는 영어로 noun이다, 이런 것까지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명사의 약자는 N을 쓴다, 이것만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동사는 V를 쓰고 형용사는 A를 쓰고요. 자, 그리고 부사는 A를 쓰자니 형용사랑 중복되죠. 그래서 에이디 또는 에이디브이를 부사의 약자로 쓰는데요. 자, 근데 선생님은요, 약자는 좀 짧으면 좋겠는데 에이디나 에이디브이는 좀 길잖아요. 그래서 우리 강의에서는 부사의 약자로서 D를 쓰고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비공식적인 거라서 여러분들과 선생님만의 약속이라서 다른 데 가셔서는 부사의 약자가 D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것 좀 필기해 보세요. 대표하는 말. 자, 필기하세요. 명사는 누구, 무엇, 동사는 이다, 하다, 형용사는 어떤, 부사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자, 필기 다 하셨나요? 이 중에서 형용사를 대표하는 말은 어떤 이다 라는 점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나머지는 같은 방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어떤에 해당하는 말을 골라보세요. 예쁜과 슬픈이죠. 예쁜, 슬픈, 큰, 빠른 등등 전부 어떤에 해당하는 단어들인데요. 어떤 꽃? 예쁜 꽃. 어떤 시인? 슬픈 시인. 어떤 집? 큰 집. 어떤, 아, 어떤 차? 빠른 차. 자, 이런 식으로 어떤 하면 떠오르는 말들이 바로 예쁜, 슬픈, 큰, 빠른 이런 말들이잖아요. 그래서 형용사를 대표하는 말은 어떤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자, 여러분들 어, 대표하는 말은 왜 말씀드렸냐면요. 왜 알려드렸냐면은 예를 들어서 나는 한 친구가 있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근데 이 문장이 너무 단순해 보여서 좀 더 화려해지게 유도하고 싶을 때 문법 용어를 써서, 자, 여러분 형용사로 친구를 수식해 보세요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요. 음, 형용사를 대표하는 말은 어떤이니까, 자, 여러분 어떤 친구인지도 말해보세요 라고 설명하는 게 더 쉽잖아요. 자, 그래서 각 품사를 대표하는 말들을 알아두시면은 선생님하고 여러분하고 영어 공부하기가 좀 더 편리해질 때가 있어요. 자, 단어장 만들기. 여러분들 영어 공부하실 때 자기만의 단어장을 만, 만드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선생님도 학창시절에는 물론 지금도 영어 책을 새로 사면요, 새 공책을 마련해가지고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정리를 해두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sad라면은 슬픈 이라고 뜻을 정확하게 써 놓으시고요. 또 형용사의 약자인 A까지 표시해 놓으시면 더욱 좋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뜻을 암기하실 때에도요, 정확하게 암기하셔야지 되는데, 만약에 sad의 뜻은 뭔가요 했을 때 어? 그거 슬픈 건데? 이런 식으로 대답하시면 큰일 납니다. 왜냐면 우리가 여태껏 형용사는 니은으로 끝난다고 공부를 했는데 정작 뜻을 암기할 때에는 끝을 흐려서 암기하시면 지금까지 공부한 게 헛된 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 단어의 뜻을 암기하실 하실 때에는 정확하게 암기하셔야지 되는데, 특히 끝 글자를 정확하게 암기하셔야지 되는 거예요. 만약에 sad를 잘못 외워서 슬프다로 외우셨으면 큰일 나겠죠. 왜냐면 원래는 형용사인데 슬프다로 외우신 분은 동사로 착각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단어의 뜻은 정확하게 암기하셔야지 되고요. 자, 그리고 아, 영어 단어는요, 대부분 다의어예요. 뜻이 많아요. 그래서 한 단어가 여러 뜻을 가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단어가 한 품사로만 쓰이는 것도 아니라서 형용사로는 무슨 뜻, 동사로는 무슨 뜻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모든 단원의 제일 마지막에는 이렇게 First Timers 코너가 나오는데요. 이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한 책을 사 개월 동안 보는 게 목표라면요, 꼼꼼하게 공부해서 사 개월 동안 한 번 보는 것보다 처음에 핵심 위주로 공부해서 이 개월 동안 한 번을 보고 남은 이 개월 동안 한두 번 더 돌려서 보는 거, 이게 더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보려고 하면은 진도도 안 나가고 사람 지치고 또 어차피 시간 지나면 나중에 다 까먹죠. 자, 그래서 영감을, 우리 강의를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것도요, 처음에는 이해 위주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부사항까지 암기하려는 욕심은 내지 마시고 핵심사항 위주로만 암기가 되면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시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게 핵심인지 모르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단원의 핵심사항을 정리해 놓은 게 바로 이거예요. 자, 그래서 영감을 처음 보시는 동안은요, 수업 잘 들으시고 그 다음에 책을 쭉 읽으시면서 이해 위주로 하시고 핵심 사항이 암기가 여기서 정리되어 있는 이 First Timers 코너에서 정리가 되어 있는 핵심 사항이 암기가 되시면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세요. 자, 그리고 나중에 한번 다 보신 다음에 나중에 뭐 한두 번 더 돌려서 보실 거 아니에요. 그때 세부 사항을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어, 오늘 음, 공부하실 중요한 내용은 다 끝났고요. 지금부터 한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이거는 한 귀로 듣고 그냥 한 귀로 흘려버리셔도 돼요. 자, 여러분 부사는 혹시 부사 공부해 본 적 있으신 분들, 부사는 동사 말고도 이거저거 많이 꾸미던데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맞아요. 부사는 동사 말고도 이거저거 많이 꾸며요. 근데 선생님은 부사가 동사를 꾸민다라고만 말씀드렸죠? 그게 바로 선생님의 강의 전략인데요. 선생님은 처음부터 어떤 개념을 너무 완벽하게 설명하려고 하지는 않아요. 자, 하나의 개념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것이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자리를 잡을 때쯤에 그 나머지 것들도 어, 천천히 설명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부사는요, 동사를 꾸민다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그것부터 먼, 어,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부사가 영어로 adverb인데요. 자, 이 add는 add, 더하다라는 뜻이고 verb는 동사예요. 동사가 영어로 verb거든요. 자, 보니까 어때요? 동사에 더해서 동사를 꾸며주는 장식품이다라는 게 벌써 이 부사의 이름 속에, 부사의 이름인 adverb 속에 그러한 의미가 벌써 담겨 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영어 문법과 국어 문법을 혼동하시면 안 되는데요. 영어에서는 형용사가 니은으로 끝나지만 국어에서는 형용사가 다자로 끝나고요. 그리고 영어 단어 be는 우리말로 이다잖아요. 자, 근데 영어에서는 be 동사, 말 그대로 동사로 치는데, 하지만 국어에서는 이다를요, 동사로 치지, 치지 않고 국어의 이다는 서술격 조사로 부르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까지 아실 필요는 없지만 선생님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것은 영어 문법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선생님하고 공부한 걸 가지고서 국어 쪽에 가셔가지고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오늘 품사의 특징을 배우면서 동사는 다자로 끝난다, 형용사는 니은으로 끝난다, 이런 걸 배웠잖아요. 근데 그 끝 글자라는 게 영어 단어의 끝 글자가 아니라 한국말의 끝 글자였죠. 자, 물론 여러분들 영어 단어의 끝 글자를 통해서도 품사를 공부할 수 있기는 해요. 자, 근데 예를 들어서 형용사는요, 뭐 에프유엘로 끝나기도 하고 오유에스로 끝나기도 하고 에이엘로 끝나기도 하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잡다해요, 영어 쪽에서는. 그렇다 보니까 어, 니은 하나만 외우시면 되는 거니까 한국말의 끝 글자를 외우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우리가 어차피 미국 사람, 영국 사람이 아닌 이상 런은 달리다야 이런 식으로 영어 단어와 한국말을 묶어서 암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어차피 묶어서 암기할 거니까 이쪽이나 이쪽이나 좀 더 어, 편리한 쪽을 택하면 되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어, 일 강이 끝났습니다. 어떠셨어요? 자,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품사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가 되셨, 되셨지요? 자, 여러분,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의 개념 정의는요, 영어에서 가장 기초이기는 하지만 선생님 생각으로는 가장 중요해요. 그 무엇보다도. 괜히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진짜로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의 개념 정의는 그 무엇보다도, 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복습하시면서 이 표에 명동형부의 특징이 잘 정리, 정리되어 있으니까 이 표를 한번 잘 암기해 보시기 바랍니다.